진짜 개발자들을 위한 공간 리얼데브러닝입니다. 저는 리얼데브러닝의 대표 저자이자 강사인 전병선입니다. 현재 개발자와 architect, 컨설턴트와 강사로 일을 하고 있으며 전 엔소아 컨설팅 대표 컨설턴트였습니다. 30년 이상의 풍부한 개발과 컨설팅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1994년부터 전병선의 객체지향 이야기, SOA What and How, CBD What and How, 올인원 자바 애플리케이션 개발, UML 분석 설계 실무, 나는 개발자 등 30여 권의 개발 관련 서적을 저술한 저자로서 폭넓은 독자층을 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 저자이기도 합니다. 또한 1994년 최초의 마이크로소프트 공인 강사로서 정보기술연구소를 비롯하여 다우데이타 시스템, 소프트뱅크 코리아, 멀티캠퍼스, 웹타임과 같은 기술교육센터에서 강의를 한 풍부한 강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리얼데브 러닝에서 하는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일은 개발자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적인 기술만을 집약하여 저술한 도서를 출간하는 일이고, 두 번째로 저술된 책을 교재로 인터넷상에서 온라인 강의를 제공하며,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통해 개발자들과 소통하는 일입니다. 먼저 막 개발에 입문하신 분들이 중급 웹 개발자가 되어 실무 프로젝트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핵심 지식과 기술들을 꾹꾹 눌러 담아 5권의 책을 발간하였습니다. 여기는 자바스크립트와 자바 그리고 SQL 등 핵심 프로그래밍 언어 3종 세트와 JSP 서블릿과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활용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의 핵심 기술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5권의 책에서 이들 프로그래밍 언어와 기술을 각각 독립적으로 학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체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자바 프로그래밍 기초의 실습에서 사용한 시스템에 SQL 프로그래밍에서 데이터베이스 기능을 추가하였고, JSP 서블릿 웹 프로그래밍에서는 servlet과 JSP를 사용하여 구현하고 JDBC와 JPA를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하도록 하였으며, 스프링 웹 프로그래밍에서는 servlet을 스프링 MVC 프레임워크로 대체하고 스프링 데이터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하도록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웹 애플리케이션에 자바스크립트가 사용됩니다. 이와 같이 5권의 책이 상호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프로그래밍 지식이 점진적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고안하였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에게 가장 좋은 교재 형식이 전자책이라고 생각하여 현재 예스24와 교보문고, 알라딘에서 전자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책은 역시 페이지를 넘기는 손맛이지 하면서 종이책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직접 종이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래밍은 막 개발에 입문하신 분들을 위하여 웹표준의 핵심 언어인 자바스크립트 언어를 이해하기 쉽도록 상세한 설명을 제공하고 있으며, 자바 프로그래밍 기초는 본격적인 개발자로서 객체지향 언어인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해하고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도록 객체지향 개념과 함께 자바 언어의 문법을 설명하고 있으며, 또한 자바 언어에 포함된 함수형 언어의 기능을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학습한 자바 언어의 기능을 실제 프로젝트 수준에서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SQL 프로그래밍에서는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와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 등 상용 데이터베이스 서버와 MySQL과 PostgreSQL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들 데이터베이스가 사용하는 SQL문의 구문은 조금씩 다릅니다. 데이터베이스별로 고유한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 독자적인 구문도 제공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로 많은 개발자들이 특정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지원하는 구문을 위주로 SQL문을 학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의 최대의 문제점은 다른 데이터베이스 환경에서 작업하게 되었을 때 전혀 경험하지 못한 낯선 환경에 당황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ANSI라고 하는 표준기구에서 정의된 SQL문을 위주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각 데이터베이스에서 지원하는 SQL 구문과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학습한다면 다른 데이터베이스 환경에도 쉽게 적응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 방식은 조금은 학습할 내용이 많아지는 단점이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이 책에서는 ANSI 표준 구문을 먼저 설명하고 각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공하는 구문과의 차이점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이들 데이터베이스를 모두 다루었습니다. JSP 서블릿 웹 프로그래밍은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필수적인 API가 포함된 자카르타 EE 웹 프로파일에 정의되어 있는 servlet과 서버 페이지, 표준 태그 라이브러리, persistence 등의 핵심적인 주제를 설명합니다. 자바 웹 애플리케이션의 기반 기술은 커다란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자바 기술을 소유하고 있는 오라클이 웹 기반 기술 사양을 정의한 Enterprise Edition을 이클립스 재단으로 넘겨 오픈소스화한 것이죠. 이렇게 하여 자카르타 Enterprise Edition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것이 2017년의 일이고 그 후 발전을 계속하여 2022년 말에 자카르타 Enterprise Edition 10이 출시되었지만 아직 톰캣을 포함한 대부분의 자바 웹서버들은 이전 버전인 자카르타 Enterprise Edition 9 버전에 최적화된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책에서는 안정적인 자카르타 Enterprise Edition 9 버전을 기반으로 자바 웹 애플리케이션 기반 기술을 설명합니다.
2022년 말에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새로운 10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 버전 6과 스프링 부트 버전 3이 발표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관련된 다른 스프링 프로젝트의 버전도 모두 올라갔습니다. 스프링 데이터도 버전이 3이 되었고 스프링 보안도 버전이 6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스프링 보안 6에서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스프링 웹 프로그래밍은 이들 새로운 버전의 스프링과 스프링 부트 프레임워크를 활용하여 JSP와 함께 스프링 웹 MVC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또한 스프링 데이터 프레임워크와 함께 JDBC와 JPA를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하는 방법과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여 웹 보안을 구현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또한 스프링 부트 프레임워크와 함께 많이 사용되고 있는 마이바티스 프레임워크를 연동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온라인 강의에서는 이와 같이 출간된 도서를 교재로 사용하여 저자가 직접 강의한 동영상을 서비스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전 과정에 필요한 기술을 다룰 예정이며 여기에는 자바스크립트, 자바, C#, 코틀린, 스칼라, 스위프트, SQL 등 프로그래밍 언어를 비롯하여 React, Angular 등의 frontend 웹 기술과 JSP, 스프링 프레임워크와 같은 자바 기술, ASP.NET Entity Framework와 같은 .NET 기술, iOS, 안드로이드와 같은 모바일 기술, 아파치 카프카, 아카, 스파크, 도커, 쿠버네티스와 같은 분산 컴퓨팅 기술, 그리고 UML과 ER 모델링 언어를 사용한 모델링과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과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와 같은 고급 주제들이 포함됩니다. 온라인 강의 서비스는 현재 준비 중이며 현재 출간된 도서와 관련된 강의가 완성되는 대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유튜브는 개발자들과의 의사소통 창구로 활용됩니다. 여러분이 책을 읽고 강의를 수강하면서 갖는 질문들을 설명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개발자로서 살아가기 위한 팁이라든지 개발 기술과 관련된 팁을 영상으로 서비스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리얼데브러닝은 진짜 개발자들을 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여 미흡한 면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리얼데브러닝은 힘든 개발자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는 모든 개발자들을 응원하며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